안녕하세요, 닥터햇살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는 지방 흡입을 받으러 오실 때 정말 많이 물어보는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지방 흡입을 받고 나서 정말 어떻게 의도하지 않게 생길 수도 있는 그런 부작용들이 있는데, 그중에 우선 대표적인 것 8가지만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게 나한테 생길 수도 있지만 안 생길 수도 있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알고 계시라고 고민 많이 하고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가장 많이 발생하는 거, 비대칭이죠. 사람 몸은요, 절대 좌우 완전 대칭은 없어요. 얼굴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5대5 대칭은 어느 분도 없어요. 사람들은 평소에 자기 몸이 비대칭이라는 거를 잘 인식을 하지 못하다가요, 수술이 끝나고 나면 그때서야 자기 몸을 자주 들여다보게 되면서 비대칭을 인식하게 돼요. 그때 여기가 여기보다 더 튀어나와요, 여기가 좀 더 그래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정말 수술할 때 그쪽 지방이 덜 빠져가지고 생기는 비대칭은요, 병원 가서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정말 이상한 병원 아니고서는 보통은 리터치를 해주실 거예요. 만약에 체형으로 인해서 부각되는 비대칭이라면 약간 해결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비대칭이 생길 수 있다는 것 인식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울퉁불퉁이에요. 울퉁불퉁은 생기신 분 입장에서도 되게 마음이 힘들고 그걸 보는 의사 입장에서도 마음이 아픈 부작용 중에 하나가 울퉁불퉁인데요. 울퉁불퉁은 주로 오래되셨던 분들, 살찐 지 오래되셔가지고 피부 안쪽에 가지고 있는 지방이 정상 지방에서 좀 많이 변하신 분들, 그리고 출산이라든지 이런 복부 수술 같은 거 반복이 많이 되면서 안쪽 지방이 조금 딱딱해지셨던 분들, 아니면 정말 이 지방을 다 빼주세요 라고 정말 대용량으로 요구하셔가지고 대용량으로 수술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생기는데, 아무래도 울퉁불퉁은요, 안쪽에 있는 피부, 지방, 근육 얘네들 중에서 지방이 빠져나가고 나서 피부랑 근육이랑 달라붙으면서 하나는 유착으로 나타나고 하나는 울퉁불퉁으로 나타나요. 어쨌든 울퉁불퉁은 약간 지방이 걷어지면서 그 안에 있는 근육들이라든지 조직이라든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비대칭이라든지 이런 게 드러나면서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울퉁불퉁이에요. 누가 봐도 울퉁불퉁하다, 이거는 약간 다른 걸 해서라도 좀 조정을 할 필요가 있는데, 어느 정도의 울퉁불퉁함은 약간 저도 생각을 하고 수술을 하는 편이에요. 세 번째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유착. 유착은 정말 예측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첫 번째 수술, 두 번째 수술, 세 번째 수술, 네 번째 수술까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세 번째까지 하고도 정말 유착이 생각보다 안 생기셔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수술 한 번만 했을 뿐인데도 유착이 심해지셔가지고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누가 뭐 수술을 잘못했다, 수술을 잘했다 이렇게 되는 게 유착이 아니라 정말 그거는 예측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너무 힘들어요. 사실 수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유착이 어느 정도 덜 생길 것 같다, 많이 생길 것 같다, 이게 어느 정도 팩터가 조금 정립화되어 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제가 수련받을 때도 그랬고 지금 수련받고 거의 십몇 년이 흐른 지금도 유착이 어떤 사람한테 더 많이 생기고 덜 생기고 이거에 대해서 나온 팩터 정립화된 것이 없기 때문에 유착은 언제나 수술 받으실 분, 수술자 입장에서도 언제나 예측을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라는 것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네 번째는 흉터예요. 흉터는 아마 지방 흡입뿐만 아니라 모든 수술하시는 원장님들의 고민거리 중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방 흡입 같은 경우는 건강을 위해서 수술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미용적인 목적으로도 수술을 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흉터는 약간 민감한 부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름이 많은 곳이라든지 아니면 속옷으로 커버가 되는 곳이라든지 이런 곳으로 이제 수술을 많이 진행을 하는 편인데, 그래도 흉터가 남을 때가 있어요. 수술하고 나서 흉터가 그냥 한 5, 6mm 정도, 좀 커지면 7, 8mm 정도 그냥 일자 흉터로 그냥 딱 남으시는 분들이 있고, 이 경우가 제일 좋죠. 제일 많고. 그런데 이 흉터가 볼록하게 커진다든지 아니면 넓어지면서 커진다든지 나중에 흉터 치료를 그래도 꾸준히 하게 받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흉터에 대해서 나몰라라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되도록이면 흉터 치료는 그 시기 놓치지 마시고 받으세요. 받다 보면요, 흉터는 좋아져요. 흉터 때문에 너무 고민하시지 말고 한번 이것도 알고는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네 번째까지 말씀을 드렸고요.